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디어로 이윤을 창출하는 소셜벤처기업. 이제는 일자리를 늘리면서 복지까지 겸하는 모범 기업 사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기업에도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지혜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소셜벤처기업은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이윤을 창출합니다. 노후 가옥을 리모델링해서 대학생과 사회초년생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공동주거라는 형식으로 1인 가구의 한계점을 개선한 회사. 또 고가여서 저소득층이 구매할 수 없었던 보청기를 제품 규격 표준화를 통해 정부 지원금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보급형 제품을 개발한 회사 등이 그 예입니다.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모두 추구한다는 점에서 비영리인 사회적 기업과도 다르고 일반 중소기업과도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적으로는 일반 중소기업이나 사회적 기업과 동일한 취급을 받다 보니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에 정부가 정하는 기준에는 포함되지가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떤 그런 정부의 지원들을 현재 받지 못하고 경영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소셜벤처기업의 애로사항을 개선하기 위해 청년 소셜벤처 기업가들과 정부 유관기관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산업통상자원부는 세상에 없는 제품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기업들이 만들어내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도록 R&D를 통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 있는 정부 지원 제도 중에서 소셜 벤처 기업들에게 좀 우대를 해준다든지 혹은 그 어떤 지원 프로그램에 들어올 수 있는 문턱을 낮춰준다든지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이 소셜 벤처 기업인들이 마음껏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또 소셜벤처기업의 핵심인 인재 육성을 위해 산업단지공단이 구로 디지털 단지 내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소셜벤처기업을 위한 미니 클러스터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소셜벤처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코트라가 현지의 파트너 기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논의가 사회 문제 해결과 이윤 창출을 동시에 이뤄내고 있는 소셜벤처기업의 생태계 조성에 새로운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